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서울 지역의 불법 구조 변경된 차량들을 단속을 하고 있는 단속반입니다. 서울 지역의 안전기준 위반이라든지 불법 구조 변경된 차량을 저희가 현장에서 경찰과 지자체 공무원들과 함께 노상에서 단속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규제가 완화된 법률이 현재 인터넷에서 많이 공표가 돼 있고 뉴스에도 많이 공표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가지고 튜닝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안전에 위해를 준다든지 남한테 피해를 주는 불법 구조 변경인 경우에는 형사처벌이라든지 과태료 부과가 될 수 있으니 승인을 받고 구조 변경을 득한 후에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 공단은 교통사고 예방사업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교통사고 사망자 수 줄이는 일환으로 저희가 불법 자동차 단속 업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물자동차라든지 대형 전세버스라든지 대형 교통사고를 야기할 수 있는 그런 큰 차량들의 교통사고 예방사업을 위해서 노상에서 위반사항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교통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을 사전에 제거함으로써 국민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게끔 그런 거에 저희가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